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금전사 번쩍입니다.
홍보 방식을 소비자들에게 알리는 축제 영상으로 준비 작업에
오늘은 뮤직 메달 QR코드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또 다른 서비스 보여드릴게요.
계획대로라면 공사 시설물들이 벌써 설치가 됐어야 될 상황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철거되거나 철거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자, QR코드, 뮤직 메달 QR코드입니다. 아직 없는 친구들은 QR코드를 스캔해서 얻으시기 바랍니다.
뿐 아니라 본격적인 가을을 맞아 축제를 진행하려거나 준비하던 전국의 지자체들도 줄줄이 행사를 연기하거나 취소하고 있습니다.
5초 주기입니다.
지난 4일 개막한 부산국제영화제는 5일부터 9일까지 야외 무대에서 예정됐던 행사를 실내로 변경했습니다. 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해운대 비프빌리지 시설물들을 모두 철거했습니다. 충남 지역에서는 오는 주말 예정됐던 태안국제모래조각 페스티벌과 대한민국 사극축제가 폭래의 영향으로 잠정 연기됐고, 축제가 진행 중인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은 안전조치를 강화하고 일부 행사는 축소해 진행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TV 김준입니다.
자, QR코드 다 스캔 하잖아요, 여러분. 자, 뮤직 메달은 총 10개입니다.
하는 사이에는 기념실에 참가하는 방북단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한 개 더 안 해준다고 했죠.
11년 만에 처음으로 열리는 남북
이 다음 요괴워치가 뭐가 온지 모르잖아요. 책임, 조밥인지도 모르고 삼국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제가 한 유튜브 사이트에 찾아서 찾은 겁니다. 이것은 요괴워치 삼국지 메달. 일단 여기 왜 있는가? 원더냥, 배드냥, 가지냥, 지방냥 다들 아실 수 있는 요괴들. 옆에 있는 건 마스크냥, 두부냥, 멜론냥, 수박냥입니다. 참고로 말하면 삼국지는 한 개입니다. 칩이 한 개라, 칩이 두 개, 세 개 사는 건 어려워요. <clears throat> 삼국지에서는 제반장 유비, 이하고 백망의 수건, 답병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라서 한 팀 모두 얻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구들왕자, 이글라이온, 로봇 명견, 불안경과 백사자인가? 네, 낭성사장과 사랑개, 삼도경. 이거 소라몽, 이거 앞에 보여준 것은 사냥, 명숙기, 민자몽, 왕두꺼비, 마사냥, 옆에 하배, 보석기, 두꺼비, 블랙무기. 제 생각에 이거 도식기 같으네요. 도식기 계열. 자, 다음 청년 보이면 사파크 두스키 낚시 삼두구렁이 사마가마 선파세 딱 빠져 까바리 나가는 이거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기 아, 할아버지 계열들이네요. 할아버지 계열들 이게 딱 빠져 꽃감
북한 노동신문은 미국의 대북
나라트 영감과
찬물을 끼얹고 있다고 신문은 북미 관계 개선을 나무 비핵화를 열매에 비유하며 관계 개선을 무시하고 비핵화 조치를 요구하는 것은 농사도 짓지 않고 열매를 거두겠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환상도사 이렇게 추가되네. 일단 비교 분석을 해볼게요. 잠시만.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의 미국이 최소한 해야 한다는 입장을 단호적으로 밝힌 것으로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버스터드 깜인가? 여기는 어퍼 할배하고 악종인데 악종이 빠지네.
북미 협상 북한이 재개 문제를 거론하는 건
이렇게 단으로 이동한다는 것이네요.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존 비핵화
자, 환경과 사자간.
를 강압적으로 접촉해 인도적 지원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럼 다시 가봐요. 여기는 응? 웅카 계열.
유엔 총회 참석차
여기 있는 건 다들 아시겠죠? 여기 있는 것들.
유엔 개발계획과 유엔 아동기금 총재를 이 문제를 논의했다고 미국 자유아시아방송이 보도했습니다.
근데 얘는 누구였더라? 아직 한국 명칭은 잘 모르겠지만, 응? 얘도 추가된 거라 합니다.
폼페이오 장관의 방문에 앞서 북한도 의향 마련에 분주한 실무협상자인 북한 외무성 부상은 오늘 중국 베이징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딱 봐도 걔네 얼짱견. 자, 뭐 여기 다 알고 있는 게, 우리 알고 있는 게, 여기는 구미가 되게 미워한가?
네, 북미 협상전에 조율하려는 게
아무튼, 응? 종육이란 거 모르겠어요. 아무튼 얼짱견. 다음은 여기는 협발사 같은데요, 느낌상. 아, 악종은 여기로 옮기네. 악종이. 자, 그럼 협발사는 안 하고. 자, 여기는 강자의 동정, 강자의 동전입니다. 아, 강자의 동전인데 두 개 중 하나가 인식을 잘 될 거예요. 아닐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강자의 동전에서 나오는 유기들이 전부 다 보스 유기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뽑기 해골이라든가 로이드 가무라든가 레드 제이라든가 마이트 도그라든가 이런 유기가 나옵니다. 근데 강자 동전은 코드를 알아야 알 수 있는 동전들입니다. 다음 이건 새우장어 무사 QR코드입니다. 외모로 빵 내놔. 그는 문어 유괴이고요. 자, 지금 싸우는 장어는 거야 라는 QR코드입니다. 다시 말할게요. 지금 싸우는 장어는 거야. 입니다. 금융마로 장식으로 얻으시고, 자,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